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깨비입니다. 오늘은 우선은 돌리니까 우선 돌리면서 설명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TNT Madness라는 그런 어쨌든 스카이워즈인데요. 스카이워즈 실험실입니다. 실험실에 있는 건데 그 TNT로 이제 TNT만 막 터뜨리고 블럭이 안 나온 거 TNT만 나오고 검이랑 이런 거 나오는데 어쨌든 저희는
아, TNT가 블럭이야. 블럭도 TNT야.
결국 저희는 오늘은 맵 파괴를 하려고 합니다.
야, 오케이.
본격 맵 파괴 컨텐츠 두둥. 어쨌든 중앙에서 TNT를 이게 블럭이 TNT가 블럭을 파괴하면 TNT가 나와요.
나 밀치기 하거든.
<clears throat> 거의 창조경제 수준인데 어쨌든 맵 파괴를 할 겁니다.
날라가라.
열심히 맵 파괴를 해줍니다.
어디를 오시는
여기 그리고 이게 되게 잘 많이 나오는 TNT가 많이 나오는 애예요. 얘가 이제 redstone 블럭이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5명 정도 남아요. 사실 이건 중앙 TNT 중앙도 먹을 필요가 없고요. 그냥 오늘은 TNT만 터뜨려 줄 겁니다. 별거 없어요. 오늘은 TNT 터뜨려.
날라가라. 뭐 크리퍼 이거 안 날라가나?
<clears throat> 우와, 개 아파.
이거 먹어야 돼.
아프니까 물약도 빨아주고요. 이제 원래 이런 <clears throat>
바이.
나 왜 떨어졌냐?
지고 있다. 아니 왜 터트려? 왜 죽여? 왜 죽여? 야, 니 죽고 싶어? 죽고 싶어!
<laughs> 오, 살았어. 깨미 니 뒤에 또 있다.
아! 야! 와, 나 뭐야?
<laughs> 그렇게 깨미는 갔습니다. 목 아파요. 소리 아까도
오빠 소리를 엄청나게 질러가지고 그런 거야.
녹화하기 전에 이거 했는데 소리를 좀 많이 질렀어요.
그래가지고 아픈 거야, 오빠가.
알겠어요.
겨울이어서 그런 게 아닐까.
아, 겨울이어서 근데 목이 좀 그런 게 있어. 갈라지는 게 있어.
아니, 오빠 뭐야? 어떤 놈이 나한테 바로 러쉬 왔어.
뭐야?
죽여줘!
난 왜 터졌어?
죽여줘! 저런 상식이 없는, 나 왜 철투 쓰고 있냐? 아니, 죽이면서 철투 써가지고 철투가 써지네. 깨미 화면.
이렇게 챙겨주고요. 이제 여기서 이렇게 써줍니다.
뭐야, 뭐야, 잘해, 뭐야. 상자 털어. 밀치기 낚싯대가 개꿀잼인데. 오빠, 나 보여?
밀랑 나왔어.
오빠, 오빠.
와!
나 내가 쓴 모자 보여?
안 보여. 아직. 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.
아, 나 오빠 앞에, 오빠 앞에. 뒤에, 뒤에, 뒤에. 모자 날아다닌 거 보여? 아, 그래, 안 보이나?
안 보일까?
나 설치고 쓰고 있거든? 나 이거 죽으면서 써가지고 이게 보이는 거, 이게 이거 오류야.
올라가고 싶은데?
슬라임 뭐냐, 그래서. <laughs>
어쨌든 모르겠습니다. 그냥 설치! 몰라, 설치! 이게 근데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?
알가.
오케이, 됐다. 살았다. 이게 나의 깐뜨롤. 아! <laughs> 또 죽었어. 리겜.
갈게.
이메 에반데.
에반데.
게임이 에반데.
아닌데, 게이밍 예쁜데.
어?
어? 이게 아닌가?
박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뭔 소리야. 나 게이밍이 이상한데?
잘못 들은 거겠죠?
네.
재밌는 부분 좀 잘랐어야겠다.
솔직히 난 예쁘지 않아. 그 누가 뭐라 해도 그 누가 나에게 예쁘다 하면 그 누구 팰 거야.
그래. 여기는 일로 가야지! 역시.
여기는 여기로 가야지. 아! 설치 자체를 못했어. <laughs> 맞다. 설치도 못하고 죽다니. 아니, 설치는 했어. 좀 이상한데 설치가.
설치만 했어.
설치만 했어.
열심히, 열심히 파밍해줍니다.
아, 조심해!
아!
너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이제 TNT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본격 맵파괴야.
아!
목 갈라뜨리는 건 정말로 재밌는 일. 목 갈라뜨리는 건 정말로 기쁜 일.
왜 저래? 무슨.
<laughs> 뭔 노래인지 몰라요. 그냥 그 흥얼거리는 음으로.
운동하고 씻은 다음에.
녹화합니다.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.
아, 네. 여러분, 저 요즘에 운동 시작했어요.
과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깨미는 깨미니까요.
와! 어떻게 여기 쏙 빠지나, 나쁜 놈아. 마지막 건 너무 아까운데? 잠깐만. 어머.
일반 TNT는 다른가? 얘는 그냥 TNT인가? 똑같은데 TNT? 일반 TNT랑
어떻게 날려, 그거?
뭐가?
뭐 날리지 않았어, 방금?
안 날렸는데?
잘못 봤나봐. 눈이 침침해서 어쩔 수 없어.
오!
<laughs> 시끄러워 생겼다.
저도 죽여줍니다.
오, 죽었다. 아깝다, 이제. 살 수 있어.
기다려주세요. 자, 위에를 다시 터뜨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!
와우.
얘 어딨어요, 한 명? 저 있구나. 에!
두 명 다 여기 있네요. 우리 지금 열심히 맞다이 쓰고 있어요.
어딨죠? 나만 안 보이는 건가요?
와, 얘 엔더펄 있어, 오빠.
엔더펄이 있다고? 맛있겠다.
한 명밖에 안 남았어. 죽여.
어디 있는데?
죽여, 죽여, 죽여.
네.
언니가 있어. 지금 반대쪽.
찾았다.
오빠, 이리 그쪽 맞아. 오른쪽, 오른쪽.
알아, 봤어. 내 못 봤을 줄 알아? 어. 어?
이제 엔더펄. 뭐해? 다시 밑으로 내려가. 어!
아!
아깝습니다. 마지막에 그냥 뷰티풀하게 이기자.
그래. 너가 이기든 어차피 이거 솔로여서 누가 이기든 어쨌든 그러는데 내가 이길게.
내가 이길게.
내가 카메라야.
내가 카메라라. 카메라라.
카메라라는 뭔 소리야?
카메라라. 아, 나 진짜 내가 카메라라. 어?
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으니까 무시해줍니다.
미안하다.
<clears throat>
오야!
깨미 오지마. 우리 마지막에 살아서 만나자.
와! 못 살아서 될 것 같아. 미안해. 그 약속 지키지 못해서 미안해.
으!
<laughs> 어디다 귀여워. 뒤에 사람 있는데.
빠꾸중. 우와, 막 터진다. 빵빵 터져라. 잠깐만, 나 죽어! 슉.
잘 가라.
잘 가자, 이자. 오, 이거 누구 죽은 시체 먹었다. 개꿀.
그렇죠. 사람 있잖아.
알아.
두 명 있는데? 왜 오빠만 노리냐, 저 철검은? 막았다, 살짝. 뭔가. 스킨이 하얘서. 완전 다 빵빵 터지네.
뭐야, 얜 또. 액.
와, 맵 다 터지노.
나
막 가운데 중앙 좀 더 터트리면 싸 좀 찍.
더 터트리자고?
어. 중앙 말고 옆에 부분.
옆에 부분?
그 완전
와, 많이 터졌다.
위에서 찍어야겠다.
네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한번 스카이워즈 그 실험실 TNT를 해봤는데요. 저는 게임을 안 보여주기 위해서 <laughs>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거짓말이고요. 오늘은 그렇게 해서 재밌게 해봤는데요. 게임에 뭐하니? 어쨌든
입에 버튼 버튼.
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깨미, 그러면 깨미 해봐. 그러면
그러면 깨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안녕.
자르고 놀겠다. 안녕.
안녕.
와.
뚝배기 눈사람 안 돼.